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이, 거시기 저 철수냐?
어, 어. 누구냐?
아따, 오랜만에 전화했다고 시방 나도 잊어버렸냐?
아, 만수구나.
아이, 그 나 만수 아니냐?
어, 어,
어찌 잘 지내고?
어. 뭐, 그렇지.
아니, 어저께 경수하고 통화를 안 했냐?
어,
근데 그것이 그 니하고 허구한 날 통화한다며.
어, 수신자 부담으로.
아니, 그 새끼는 백수인 새끼가 뭐 된다고 그렇게 전화질이 다냐?
어. 그래, 너, 뭐, 뭐, 어떻게 지내냐?
나야 뭐 시방도 호떡이지.
호떡이라니.
아이, 요 작것이 유머 감각이 상당히 떨어져 버렸네. 백수보다 더 심한 것이지. 방 안에서 철퍼덕 퍼져 있으면 엄니가 잠깐 들어와서 뒤집고 안 가냐.
어,
그랑께로 호떡이라고 안 그러냐. 아이, 그나저나 너 뭐 인터넷 방송인가 뭔가 한담 싫어?
어, 방송한다.
아따, 부럽다.
<laughs> 부럽게.
나도 쪼까 좀 해보고 잡은데 해도 될까나 나는?
해봐 하면 하는 거지, 뭘. 어려워.
아따 새끼야, 그래도 말도 잘해야 될 거 아니냐. 난 또 사투리도 엄청 실이 또 심하냐. 그래도 이 방송인데 그랬어요 이랬어요 그래야 될 거 아니냐. 나 한번 해볼게.
곤치면 되지.
네가 한번 시방 쪼까 들어볼래?
어, 그래, 한번 해봐라.
그래요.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.
예.
아따, 떨려본 거. 아따, 거시기 저 허벌나게들 반갑소. 시방부터 만수가 이따가 밥 먹을 때까지 음악도 틀어주고 대화도 험시렁 즐거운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볼란께 만수 많이 사랑해 주란 거이. 아따, 오늘도 방구석에 징하게 머리수 많네. 어째 어쨌든 참말로 고맙소. 예, 저 그러면 저 그 무엇이냐, 저 첫 곡으로는 밥송을 한 곡 때리고 한번 가볼라요. 그 시기 저 사이먼이하고 가펑클이 불러버렸습니다. 참 노래 잘하는 놈들이요. Sound of Silence 한번 들어볼라요. 큐. 어쩌냐 철수야.
어, 괜찮아. 잘한다.
아따 새끼 성의 없이 얘기하기는 난 시방도 땀이 나구만. 아무튼 난 참 이렇게 전화상으로만 해도 떨려본디 니는 참 뻔뻔스럽다.
그렇게 또 두 시간 한 다음에 뭐 참 군뱅이도 그러는 재주 있다고.
어.
너 학교 다닐 때는 별로 얘기도 안 하던 자식이 참 좋겠다 자식아. 나 전화 끊고 더 연습하고 니한테 한번 저 나중에 테스트를 받아볼란다.
그래, 연습 많이 해라. 어, 그래.
그래가지고 좀 나 방송할란게 좀 많이 도와줘. 잉?
아이, 그래.
내가 나중에 또 전화할란게.
어,
그러고 저 니 저 무엇이냐 저 전화 좀 해야.
그래, 알았어.
꼭 나만 해야 니는 하더라. 에.
미안하다.
경수처럼 나도 그러면 수신자 부담으로 해볼 거다. 그러니까 니도 애진간하면 좀 한 번씩 전화하고 그래라.
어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이 거시기 저 철수냐?